아침 만나. 예수께서는 품성의 모본을 준비하심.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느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사 절 말씀. 선행을 통하여 그대의 빛을 비추라. 그리스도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태에 있음을 두려워한다. 모두가 해야 할 동일한 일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포도원에는 환경과 재능에 따라 개인적으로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대의 선한 말이나 행동이 그대 자신에게 사람들의 칭찬을 가져오도록 그대의 빛을 비추도록 의도하시지 않고 모든 선행의 근본 되시는 분이 영광과 높임을 받도록 하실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생애로 품성의 모본을 주셨다. 그 표준에 따라 세상이 그분을 닮는 일이 얼마나 미약한가. 그 모든 감화력이 소멸되고 말았다. 주께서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고 선언하셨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에 이런 헌신을 하고 주의 영광만을 바라보고 일을 했다면 나는 내 영광을 구치 아니하신다는 그리스도처럼 말할 수 있었을 것이다. 주님의 생애는 선행으로 충만했으며 우리의 크신 모범자께서 생애하신 것처럼 생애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다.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야 한다. 그럴 때에 빛은 예수께로부터 우리에게 반사될 것이며 우리는 그 빛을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반사하게 되고 그것은 단지 말이나 공언뿐이 아니라 선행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품성을 드러내므로 반사될 것이다. 하나님의 빛을 반사하고 있는 사람들은 사랑의 품행을 마음속에 품게 될 것이다. 그들은 즐거워하며 자원하여 하나님의 모든 요구에 순종할 것이며 온유하고 극기하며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헌신적인 사랑으로 일할 것이다. 참된 빛의 전달자가 되는 모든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길에 빛을 반사할 것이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컬는 자들은 모든 죄악들을 떠날 것이다.
만일 그대들이 하나님의 요구에 순복하고 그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며 그의 충만함으로 더욱 충만하게 된다면 청소년들과 젊은 제자들은 무엇이 참된 경건인가에 대하여 감동을 받음으로 그대들을 쳐다볼 것이며 이처럼 그대들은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길로 그들을 인도하는 방편이 될 것이다. 그럴 때에 그대들은 하나님의 증거를 갖고 있다는 영향력을 줄 것이며 그대들의 사업은 금, 은과 보석들로 비유될 것인데 이는 불멸의 특성을 지닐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며 어떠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친히 모범으로 보여주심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 예수님을 저희들이 더 알아가고 그 예수님을 저희가 더욱더 사모하고 믿고 의지하며 닮아가고자 하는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처럼 빛을 발하고 소금의 맛을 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사랑을 나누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